제가 여러분 알다시피 며칠 전에 서울의 병원을 갔고 그 전에도 가고 뭐 늘 병원에 다니면서 느끼는 건 그거죠. 참 환자도 많다. 그 큰 병원에 주차장엔 차 댈 데도 없고 뭐 사람들 다닐 데도 없는데 세상엔 그렇게 환자가 많냐. 근데 거기에 중환자로 온 사람들은 다 그런 생각을 하죠. 왜 나에게 하필이면 이런 병이 걸렸을까? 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다윗의 시인데요. 일 절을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어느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지금 다윗은 자기가 처한 상황이 너무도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응답이 없는 거지. 마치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고 나에게서 숨어버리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고 살아온 날들을 뒤돌아보면 이렇게 지금 다윗이 처했던 것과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러한 절망, 절망적인 상황들이 우리에게 많이도 다가왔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너무 힘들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외로워서 사람들 찾아가죠. 목사님 찾아갑니다. 목사님, 제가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님 묵묵히 듣고 있다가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개척을 해야 되는데 그때 참 그렇죠. 믿음도 어리니까. 그래서 이제 저뿐이 아니고 이제 동기들이 큰 교회 지도 뭐 교수님들 뭐 이게 큰 교회를 올라오서 찾아가서 목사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목사님들이 목사님 듣고 있다가 그래요, 내가 기도해 보고 전화할게. 내가 하나님, 내가 요 전도사 놈들을 개척하는데 내가 도와, 돈을 도와주는 게 옳겠습니까? 그렇겠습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떤 때는 도와주고 어떤 때는 잘못 싸가지 없으니까 도와주지 마. 그렇게 응답합니까?
그냥 야, 난 돈이 없다 이러든가, 어? 돈이 없다 이러든가, 야, 나 가진 게 이거밖에 없어, 이거 다 써 이러든가. 전혀 기도할 마음도 없으면서 기도해보고 전화한다더니 여태까지 안 와, 전화가. 삼십 년이 지나도 안 와. 저도 상담 목회를 오래 했는데요. 힘들어서 죽겠다고 온 사람한테 제발 왜 그러냐고 묻지 마세요. 자, 젊은, 젊은 여집사가 이제 갓난에서 살다가 남편이 교통사고로 현장에서 죽었어요. 근데 이제 이 부인이 무슨 정신이 있어? 병원에 가서 이 어린 거 안고 앉았는데 아무 정신이 없단 말이야. 근데 친구들이 와갖고 얘, 얘, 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상황 좀 얘기해봐. 어? 어, 누가, 어, 누가 그랬어? 네 남편이 죽으라 그런 거야? 네 남편 잘못한 거야? 잘한 거야? 근데 법은 나온대? 이 지랄을 하고 있으면 이게 위로입니까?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나 가서 힘들어 죽겠다고 얘기하면 다른 말 하지 마세요. 그래, 너 정말 힘들겠구나. 정말 힘들겠구나. 우리 같이 기도하자. 나도 응원할게. 이렇게 위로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가 예수님이니까 좀 더 참아야지. 지가 그런 상황 되어 참으라고 하면 절대 못 참아요. 잡아먹으려고 그러지. 근데 그 사람, 그 사람의 삶을 살아보지 않고 그 사람의 고통스러운 고통을 경험해보지 않고 제발 네가 참으라고 말하지 마시라는 말이에요. 못 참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암에 걸려서 대수술을 하는 것보다 내 손톱 밑에 가시 든 게 나한테는 훨씬 아픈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워서 기도해도 하나님은 외면하는 것 같고 사람에도 찾아가서 위로받으려 하지만 그거 역시도 위로가 안 된더라, 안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안 되더라. 예수 믿는 다는 이유로 이것이 내가 참는 것이라고 착각하면서 당하지 말고 살으라는 얘기를 제가 자주 합니다.
참고 믿는 것은 희망이 보일 때 참고 견디는 겁니다. 내가 지금 빚을 져서 이렇게 어렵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줄 거라고 하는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그걸 참고 견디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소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망해서 죽을 것만 같은 사람한테 야 참아봐. 잘 될 거야. 이건 무책임한 얘기라는 거예요. 그 무책임한 얘기입니다. 남편과의 관계가 회복될 믿음이 나한테는 없어. 그래서 이혼을 해야 되는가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다 주위에서 야 참고 견디면 좋은 날 올 거야. 물론 참고 견디면 좋은 날이 오겠죠. 그러나 본인은 그러한 희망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내 일이 아니라고 남의 일이라고 쉽게 참아라 견뎌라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사랑을 말하죠. 여러분, 누군가가 아픔을 가지고 나를 찾아왔을 때 내가 저 사람과 같이 아파야 되는 거야. 가스봐. 그러니까 원인이 뭐야? 분석 좀 해보자. 네 잘못은 삼십구 퍼센트. 응? 아니 삼십구 점 이 퍼센트. 뭐 이게 따지가 내가 이만큼 되겠군. 이게 아니야. 아, 같이 아파요. 저는 목회 시작하고 가장 감사한 게 있어요. 내가 도대체 남보다 잘하는 것도 없고 잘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도대체 나는 뭘 가지고 목회하지? 없어요. 없는데 내가 상담 목회 시작했는데 내가 상담학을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그저 전화기 들고 그 얘기를 다 한 시간 동안 들어주는데 내 듣다 보면 내 마음이 그렇게 아픈, 내가 먼저 울어요. 하나님, 자, 지금 여러분이 마음에 얼마나 아프십니까? 가지고 계신 성경책 아무데나 한번 열어보세요. 그쪽에 전화기 넘어 성경책을 열고 아무데나 한번 읽어보세요. 그 하나님 그 말씀으로 답을 주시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에게 방법을 찾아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어느 때까지 하나님 숨으시겠습니까? 이 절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냐. 이게 원수가 나를 치고 자랑하기를 언제까지 하나님은 너도 볼 거냐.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삼 절을 봐야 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할렐루야.
아멘.
이런 때 아멘하는 거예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기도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여, 내 눈을 밝혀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나 지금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보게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제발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라고는 기도를 하죠. 다윗의, 다윗의, 다윗의 기도가 우리와 다른 것은 상황에서 벗어나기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 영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보, 못 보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자, 골리앗이 앞을 가로막고 있어요. 약 삼 미터나 되는 거인 골리앗이 가로막고 있어요. 사울과 사울의 군대가 보는 것은 누구예요? 골리앗이에요. 자, 그 가로막고 있는 골리앗 앞에 다윗이 서 있어요. 뭐가 보여요? 골리앗 삼 미터 뒤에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사울이 본 것은 삼 미터짜리 거대한 골리앗이었지만 다윗, 소년 다윗이 본 것은 삼 미터는 게임도 안 되는 그 뒤에 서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봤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만 보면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실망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이 어떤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면 그 상황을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영혼의 눈을 뜨셔서 그 문제의 키를, 키를 쥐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기도를 삼 절에 하니까 오 절에 어떤 말이 나옵니까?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다. 할렐루야.
아멘.
영혼의 눈을 떠서 하나님을 바라보니 지금 내 상황은 달라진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구원해 줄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신앙입니다. 우리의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우리가 늘 하는 기도는 상황을 바꿔달라는 기도를 하는 거죠. 상황을 바꿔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은 내 편이어서 반드시 나를 구원해 주실 거라고 하는 믿음 얻기를 기도하는 것이 옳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오십 분 늘렸는데 다시 오십 분 줄여야 되겠어요. 미천이 없어서. 오늘 설교 제목을 후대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랬는데, 옛날 개역 성경에는 후대하시도다 이렇게 나왔는데 개역 개정 성경에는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그러니까 후대하신다고 하는 말이 은덕을 베푼다. 후하게 대접해 주신다. 누가? 하나님. 제가 여러분을 만약에 우리 김태복 집사님하고 정찬미 집사님 내가 저녁에 초대해서 내가 후하게 대접한다고 하면 얼마짜리쯤 사줄 수 있을까요? 밥을. 얼마짜리 먹고 싶어? 십만 원? 그거 걸려. 영란, 영란이 법. 좋아, 십만 원 칩시다. 그러니까 우리 정 집사님이 나를 평가하기를 저게 뭔 돈이 있겠냐. 그러니 지가 나한테 십만 원짜리보다 더 비싼 걸 사주겠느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십만 원을 썼어. 그러면 엄청 고맙지. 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 밥 사준 거니까. 내가 그 후대한 거야, 정 집사님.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후대한다고 생각을 해봐. 얼마짜리 같아? 얼마짜리겠어? 나는 십만 원짜리야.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푸신 후대는 얼마짜리겠냐? 억? 겨우 억. 아는 게 억밖에 없으니 뭐. 아는 게 억밖에 없지. 그저 오늘도 보니까 뭐 이십사 평짜리 뭐 일억 천만 원에 판다고 크게 붙여놨더만 뭐 그거라도 하나 주면 더 이상 하나님한테 뭘 바라겠냐 그러죠. 어, 소박해서. 아주 소박해서. 소박한 게 아니라 그 이상 믿음이 없지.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대접을 해 줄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런데 뭘 걱정하십니까? 그런데 뭘 염려하십니까? 그런데 왜 실망하십니까? 그런데 왜 우울해하십니까? 왜 포기하십니까? 후대하신다. 은덕을 베푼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결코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생겨도 우리와 한 약속을 지키신다.
아멘.
그건 저는 비교적 약속을 잘 지키려고 애를 써요. 저는. <laughs> 아, 별로 아닌가 봐요. 사람의 약속은 믿을 수가 없죠. 제가 여러분한테 내일 저 우리 가게로 오면 내가 선착순 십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하면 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정, 정찬미 집사님이 이제 부자 선착순 일 등 가야 되니까 새벽에 막 남목사들하고 하니까 김 집사님 어디 가? 아니 어저께 남목사님이 선착순 십만 원 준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미쳤구만 미쳤어. 그러면 정찬미는 오고 김태복은 안 오겠지. <laughs> 그러면 돈은 누가 받아? 그렇죠. 그렇다고 내려오라는 얘기는 아니요. 음. 내가 여러분에게 약속을 했을 때 믿을 수 있는 것도 못 믿는 것도 있어요. 아, 저 거짓말이야. 지가 어떻게. 그 거짓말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구요? 정치하는 사람들이지. 예, 예, 예. 정치 때만 되면 지가 다 하겠다고 약속을 하는데 그거 하겠다고 해서 찍어준 사람 있어? 바보지. 그거 왜 찍었어? 잘 아니까. 초등학교 동창일이야. 선배야. 그래서 찍었지. 약속 믿고 찍은 건 아니지. 음. 똑같아 그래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요? 전능하, 전능하시다 이 말은, 전능하시다 그 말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지만 거짓말은 절대로 못한다. 그 의미가 있어요. 거짓말을 진짜 절대로 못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면 남은 것은 지키는 일밖에 없다는 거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윗은 눈을 떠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들리고 보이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베푸심이로다. 다윗의 훌륭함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다윗과 우리의 차이는 한 가지입니다. 다윗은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않고 상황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승리하고, 그래서 우리는 실패하는 겁니다. 후대하신 하나님, 절대로 여러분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으시고 영의 눈을 밝히 뜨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셨던 약속이 무엇인가를
아멘. 아멘. 아멘.
찾아내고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